뭐 할라 했지? 아, 앉아있어야지. 박호도님 어디 갔다 왔어? 빨간 거 휴식 버프 시간이에요. 20초 앉아있으면 저게 갱신이 된다는 소리죠? 친구랑 롤 중이에요? 슈퍼 알리스타? 아니면 피오라? 갱신됐다. 아, 이런 식으로. 스태미나랑 피가 느리게 차? 좋아. 이제 만전의 준비를 하고. 멧돼지가 저기 엄청 많았거든. 다 때려잡으러 가자. 필수 코스네, 휴식이. 하긴 사람 사는 게 다 쉬엄쉬엄 하면서 일해야지. 현실 고증이 잘 돼있네, 게임이. 극찬을 받는구만. 단일보다 야스오 하고 싶다. 여기 아까 멧돼지가 끌어 넘쳤는데 잘못 봤나? 제 뒤에 뭐 있지 않았어요? 기분 탓인가? 이젠 기러기까지 와가지고 내 뒷목을 쪼으려고 죽음이 넘쳐나는 곳이구나 여기가. 일로와, 딱대. 이거 빵맹이 못 던져요? <laughs> 안돼. 일단 일직선으로 가면 돼. 일직선으로 가다 보면 얘가 알아서 와리가리 치면서 기회를 주거든? 그렇지, 지금. 이게 뭐야? 어이 어이. 아니 뭐야 이게. 아니 배트시 삼형제 모임. 어? 여기 보스 위신데? 가면 안 되겠다. 일단은 가죽 주세요. 단일 모드 끝났어요, 그래서? 아, 대기 중? 팔로 소리 듣고 왔어? 근데 약간 그 소리 딱 저도 터졌을 때 깜짝 놀랐는데, 아, 살짝 뒤늦게 찾아오는 감동이랄까. 아, 이걸 이렇게까지 내가 죽는 걸 보고 싶었구나.
공격을 피할 수가 없네. 이거 원거리 무기가 필수인 건가? 아니면 내가 못 피하는 건가? 가죽 좀 어느 정도 모았나? 가죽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은데. 민들레? 돼지야, 돼지야, 미안해 가죽 줘. 방금 그 노란색 표시가 나를 아직 발견 못했다는 거구나. 네, 다녀오세요, 원타고님. 이따가 뵐게요. 이따 봐요. 채팅 치고 싶은데 채팅으로 손이 못 가고 있어. 이 사슴 새끼 멍 때리냐? 죽을래? 누가 멍... 아까 그 새끼잖아 이거. <laughs> 이 새끼야. 이 겁도 없이 다시 오냐 이걸? 사슴의 트로피. 나 세이브 어떻게 해? 세이브는 따로 없나? 여기가 딱 트인 게 멧돼지가 잘 보여. 아이템 있나? 안녕하세요. 지나가던 도둑입니다. 아이템이 있을까 해서 왔는데 없네요. 얘라 이 거지 새끼 집. 거지 집안이었어. 여긴 뭐야? 재물을 의식하는 장소 같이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이게 뭐예요? 짐승을 부르게. 조건을 맞는 아이템으로 올리면 버려진 자가 찾아올 걸세. 그들은 쉬운 사냥감이 아니야. 조건에 맞는 아이템? 사슴. 뜬뜬뜬.
그의 일족을 사냥해라. 아이템. 이건 것 같은데. 잠시 대기. <laughs> 느낌 쎄하다. 이거 후딜이 있네. 평타 치고 지금. 오케이. 내꺼리. 요리할 수 있는 아이템인가? 맛있겠잖아. 거벌렌이당. 4개 트로피. 저 개처럼 짖는 건 누구야? 일로와. 솥사슴이잖아. 어? 솥사슴이야. 사슴 가죽. 뚜뚜뚜뚜뚜. 너의 뿔이 참 영롱하구나. 응? 그 영롱한 뿔 나도 한번 먹어보자. 이 사슴 녹용이 그렇게 좋다는데. 뭐 이 자식아. 아이, 도망갔네. 버섯. 삿, 버섯, 버섯, 버섯. 저 기러기가 아까부터. 어?
이건 요리할 때 자리 비우면 석탄 되는구나. 이해했어. 아, 배고프다. 언제 됨? 맛있쩡. 이거 약간 신선도 같은 것도 있을라나? 지속시간 1200초 있네. 썩은 고기로 변질되나봐. 배고파요, 빨리 주세요. 그러고 보니까 상자도 만들어야겠다. 컨트롤 누르고 누르니까 되네. 버섯, 멧돼지 트로피, 솔방울, 깃털. 돌이랑 얘들은 많이 필요할 것 같고, 부싯돌, 스웩, 동전? 돈도 있어? 불 끄는 건 못하나 보네. 자, 이제 대망의 활을 만들자. 키키키키. 나무만 있으면 화살이나 만들어지네. 네, 바코더님 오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푹 쉬시고, 네, 또 봬요. 푹 주무시러 갔어요. 바이짜이젠. 네, 안녕히 가세요. 재밌겠구만. 게임이 재밌어.
<laughs> 바지. 가죽 조각이 필요하다. 이거 사슴 가죽을 저걸로 세공을 못하나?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죽 조각. 일단은 이런 식으로. <laughs> 바지 장착. 일단 지금 뭐 벌목이 나자. 지금 벌목을 해놓는 게 나을 것 같아. 누구야? 누군데 너? 놀랐어? 아저씨 놀러 와서요? 이거 수리하려면 또 여기 가야 돼? 아니 귀찮네. 아, 이거 왜 랜덤 수리야? <laughs> 네? 아, 이거 그냥 코스트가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갈기면 되는구나. 야, 이거 멍 때리고 하게 되네. 개재밌네. 신 갓갓겜 발헤임. 갓갓겜 발헤임. 뭘 보냐 너.
뭐야? 왜 이렇게 나가? 이거 세다, 발. 이거 엄청 밑으로 나가네, 발이? 아, 또 나가게? 나가지마. 아, 또 인형 작업 해야겠다. 구조 작업, 구조 작업. 자작나무 너무 단단해. 얘 왜 오셨냐니까요, 아저씨? 아저씨, 이거 놀러 왔어요? 혼자 없어, 얘. 뒤지세요, 얘. 저승에서 보세요, 얘. 와, 저게 저렇게 된다고? 응, 나도 쓰러져. 와. <laughs> 야, 운 좋아 살았다, 이거. 와, 씨. 아, 이게 물리 엔진 때문에 나무에 데미지가 이미 들어가 있는 단계였구나. 세 대 때리니까 부서지는 게 아주 위험했어. 9대 때려야 부서질 줄 알고 마음 놓고 있었는데. 아!
와, 이게 날 때리네. 죽을 뻔했다. 와, 소울 유니선. 어떻게 읽어야 했나? <laughs> 아무튼 어서 오십시오. 석기시대. 시작한 지 한 시간 됐나요? 능내 사망원이 1순위 나무에 치여 죽은. <laughs> 어떻게 알았지? 저 스폰되고 처음 죽은 여기 보이시죠? 이거 죽은 표시. 이거 나무에 치여 죽었잖아. 아니, 나무가 그렇게 굴러오는 게 어딨냐고. 거의 팩트. 사실 판명 그냥. 뭐하러 왔지? 자, 수리하러 왔죠. 자, 다시 나무하러 가자. 아, 내가 나무가 최종 보스네. 이상한 소리가 자꾸 들리는 것 같은 기분 탓인가? 그럴 리 없지, 새끼야. 일로와. 아잇. 혼자 없어, 얘. 너 안 까매요? 왜 자꾸 마시를 나와요, 이거 너. 아닌가, 어두워. 와, 겁나 세다, 활. 시끄럽다. 응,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 시끄러운데. 한번 봐주자. 그니까요. 지금 밤이 시간이 몇 시인데 저기서 찌르륵 찌르륵 시끄럽게 하면 인간하면 자고 일어나서 하는 게 좋다고요? 괜찮아. 나는 괜찮을 거야. 나는 괜찮지 않을까? 아닌 것 같다. 자고 일어날까? <laughs> 히. 돼지다. 돼지양. 돼지양 횃불 보면 도망가냐? 너무 단단하다. 자정? 게임 이거 발헤임인데 잠시만요. 조금만 이따 대화할게요. <laughs> 애들이 왜 이러지 나한테? 미쳤냐? 형 누군지 모르냐? 누군지 모르냐고. 아저씨는 왜 자꾸 와서 깝치는 거야? 이런 돼지만도 못한 놈이. 시참 되냐고요? 아, 근데 요게 지금 제가 녹화 중인데 유튜브에 혼자 하는 걸로 올리려고 하고 있어서 시참은 제가 나중에 또 할게요. 오늘이랑 요거 혼자 하는 플레이 할 때는 힘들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리고.
저 되게 외로움이나 이거 심심한 거 싫어해서 시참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할 게 많을 거예요. 소울님은 이거 발헤임 이거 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7회차라고요? 회차라는 게 모든 보스를 다 깬고 다시 하는 걸 2회차로 얘기하시는 거죠? 네네. 보스 5마리. 아이고. 그것까지 깬 걸 <laughs> 나중에 혹시 고인물 초빙석 이런 거 <laughs> 컨셉 하면은 <laughs> 그때 모실게요. 무거워서 못 뛴다. 300시간! 잠시만요. 죽을 것 같거든요? 돌을 버려야 되나? 됐다. 300시간. 와, 새로운 소식이 있대. 왜? 짐을 다 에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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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한 30분 했는데 300시간 하다니. 갓갓 고인물님이시잖아. 일단 아이템부터 좀 넣을까? 나무 화살을 충분히 제작을 하고 나중에 고인물 초빙석 같은 거 하면은 <laughs> 바로 불러야겠다. 어떻게 300시간을. 돌도끼 업글했어. 이거 돌도끼 업글을 하는 거 맞아요? 나중에 뭐 철도끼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부싯돌 칼, 타격 12, 배기 관통, 반격 위력. 반격? 반격도 있어? 가죽, 사슴 가죽이 필요하네? 아, 정확한 타이밍에 가드 올리면 패링이 돼요? 재밌겠다. 게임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아직 몇 번 안 죽어봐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 팅 소리 나면서 애가 역경직 먹는다고?
아, 이게 그래서 반격 위력이구나. 아무래도 마인크래프트 같은 생존 게임이어서 난이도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딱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 여기 계신 소울님은 7회차 <laughs> 분이시기도 하고. 잼민이가 돌 던지는 것도 적용된다고? 진짜? 잠깐만, 지금 제가 이 모션도 패링이 되는 거예요? 이 모션도? 방어가 너무 낮으면, 와, 또 그런 게 있어? 그러면 나무 방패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가구, 표지판, 무두질 받침대 말고. 이거 방패 어떻게 만들더라? 여기 있나? 여기 있다. 이거 가죽 조각. 패링 되는 방패는 원형 방패? 우측에 뭐 있다고? 오, 개신기하다. 난 단색이 좋아. 하지만 아, 단색이 좋아. 헌손무기. 반격 위력 이게 돼 있는 게 패링이 되나 보다. 대형 방패는 패링 불가. 날 밝았다. 야, 게임 미쳤다니까. 보이심 이거? 크, 어떻게 이런 각을 뽑지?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싸우고 이동할 때는 R 눌러서 빠르게 넣고 있고, 대형 방패는 이동 속도자. 오케이. 바로 다 맞네. 다르네. 검 방패, 둔기 방패 이런 식으로 할 때 R 넣고 바로. 오케이. 일단은 원형 방패를 만들자. 그러면 멧돼지. 역시 멧돼지. 날씨 장난 아니죠 진짜. 아니, 나 솔직히 맨 처음에 캐릭터 만들 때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 그래픽은 기대하기 어렵다 생각했는데 미친 거 아니냐고 이거. 이게 1기가냐고. 이 view 이거 뭐야 이거.
맞아. 그런 느낌. 배경. 브금이 좋아? 브금 좋아요? 배 타고 바다를 나가? 이게 미친 거 아니야? 배 타고 바다까지 나간다고? 내가 정말 우물한 개구리구나. 돌은, 예, 못 캐는 것 같아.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는데 얘 뭐야? 야, 미쳤냐? 아까부터 왜 쫄랑쫄랑해야지 막 사람 괴롭히고 그래. 그러네. 깃털 주네. 화살 재료? 아, 지금은 나무 화살인데 나중에 또 상위 등급 화살 만들려면 깃털이 필요하구나. 네 머리에 한 발. 아니, 안 죽잖아. 그럼 패링 해보자. 호, 호, 숲 잼면이. 오케이, 낙차 이 정도? 기본 데미지는 낮은 대신 뒤에서 몰래 접근한다. 아, 암살 계열이야 얘 또? <gasps> 소울님 꼭 저기 팔로우 누르시고 가끔씩 오셔서 도와주시면 안 돼요? <laughs> 정말 도움이 많이.